골렘화 이거 재밌긴 한데 이거. 근데 지금 당장은 요게 좋죠. 흡혈에다가 이십 골드까지. 정배는 저건데. 아, 이런 거 딱 유튜브 각이긴 한데. 이런 건 다음에 난동꾼 하고 있을 때 딱 먹으면 재밌겠다. 아! 아, 씨발! 어? <laughs> 아니, 난 reroll 할 생각이었는데 클릭을 해버렸는데 이거 진짜. 재밌는 거 같다. 에라 눌러. 가족구 가족구 가족구. 가족에 심지어 이거 고물상도 섞여 있어가지고 가족구가 답이야. 연패하면서 뒤집게. 와, 따 왜 이렇게 세네. 미쳤다 이거. 시계 때려줘. 내려가서 저 뒤집개 하나 줍고 오게. 오가족 확정 아닌가 지금 하나 뒤집개 먹으면? 아, 뒤집개 요즘 안 나오긴 한다. 이 파우더 먹자 그냥. 깨조크. 일단 이렇게 쓰고 이 눈물이 무조건 가족이 돼야 돼. 어, 아프겠는데? 얘는 뭐 구독자도 아닌데 벌써 안배사 뭐야? 따다닥 빡! 이걸리 미쳤다. 이거 미쳤다 이거. 이겼다. 아! 이기네? <laughs> 아유 나이스! 아우야 큰일 날 뻔했다. 실망한데? 이성제리에다가 내가 좀 센가 지금? 아, 그대로 있자. 욕심내자. 매살맛 오연패 가자. 음, 사코가 돌인데 이게 말이 안 돼? 사코 돌이야 너네. 오? 잠깐만. 그래서 돌리고. 그렇지. 됐다 됐다. 어, 어, 어. 어? 욕심이 문제야, 욕심이. 됐어. 지금부터 연승전환 깔끔하게. 지금 그 고민해야 될 게, 오, 넌 필요 없다. 파우더 몰빵 할 것인지 드레이브 몰빵 할 것인지. 깨조크. 천천히 오십 킵 하면서 가자. 파우더 복원 하나 주자. 가족 슛! 와!
잠깐, 일단 reroll. 이성만, 이성만, 이성만. 와이란 나온대. 아이고. 에이, 앞라인 줘 그냥. 오가족. 자, 강탈을 하러 함 들어가 보자. 뭐, 뭐 강탈할 건데? 와, 오가족 이거 나 처음 해보네. 강탈 뭐하는지 한번 보자. 좋아, 좋아. 강탈 지금 바로 하나? 전투 후 강탈 진행. 생존한 구성원 한 명당 수치 증가. 오, 이러면 뒷라인 해줬어야 되네. 오, 오. 아, 근데 다리우스도 지금 강탈, 이 뭐야, 오가족 되면은 마나 감소 사십 퍼센트에다가 공속에다가 내구력까지 올라가거든? 해보자. 다리 이성인데. 그렇지. 뭐야? 우와, 뭐야? 야, 칠이도! 아, 이거 원숭이가 준 건가? 와, 우와, 우와, oh my, oh my, 강탈 oh my! 원숭이가 돈까지 줬다. 여기까지. 강탈 미쳤구만. 아니, 이게 가족이 <laughs> 이렇게 악랄해도 되나? 야, 허수아비 네 개 선 넘었는데 이거? 지리노. 따다닥 빡! 좋아요. 도적이요, 그냥. 가족이 아니고 도적이요. 선 시계 없네. 와. 가자. 뭐 줄 건데. 아, 이런 식으로 스택이 계속 쌓이는가 보다. 나이스! 나이스! 강탈 보상 한번 볼까? 아, 여기서 랜덤으로, 이, 이 중에 랜덤으로 뜬다고? 나쁘지 않네, 훈련봇 주는 것도. 잠깐만. 이성진기 이성바이? 아니, 파우더랑 바이올렛 얘기한 게 아니야? <laughs> 잠깐만. 저거 나오면 레전드. 파우더랑 바이올렛 얘기한 줄. 엎쳐도 된다, 이거. 어, 혼부? 경험치 육십사? 오히려 좋아. 일단, 오, 삼성 일대 트타 좋지, 그래. 트타 좋구요. 강탈 슛. 오, 뭐야?
진작 도망쳤어야지.
오. 우와! 뭔 보상이지? 아, 아, 잠깐만. 어, 이거 조금 서운한데, 이거는? 야, 바이 진키를 거르고 이 삼십오는 조금 서운한데? 일단 올라가자. 연승이다, 이거. 미친 연승이다. 주검도 세리고 싶은데. <laughs> value 말 안 된다. 허수아비 세 마리가 말 안 된다, 진짜. 빡!
아무도 안 죽었죠? 아무도 안 죽었죠? 아, 다리, 다리 삼촌 갔네. 상징 바꾸자, 이거. 다리 삼촌 어쩔 수 없다. 아예 못 찍는다. 다리 삼촌 나가. 자식이 아까워. <laughs> 이게 맞아. 오, 오. 오? 다음 스킬 사, 이, 사용 이후 기본 공격 시 치명타 선. 아, 에, 좋은 건가? 좋은 건가? 아씨, 모르겠는데? 에휴, 씨, 모르겠다. 지배자 넣어주고. 투사! 투사 필요하잖아. 아... 가족 구성원 더 오래 살리자. 어, 투사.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카밀 빼고 투사로 가고.
보았지.
뻥! 진키 귀엽다. 빡! 투두둑 빡! 투두둑! 어어, 지면 안 된다, 이거! 빡! 아, 진짜 제발! 들어가고! 아, 내가 바꿨네. 아, 미포로 바꿨구나. 야, 이 친구 불쌍한데? 구 레벨, 구 레벨 찍자마자 죽었노. <gasps> 투사 한번 만들어보자. 망토 슛! 아, 뭐하지? 매복자 할까? 매복자 하자. 하고 바이 스트랍 껴주고. 이거 삼성에 주자. 일단 이게 맞겠다. 야, 십 렙 가. 다 필요없다. 십 렙 가 그냥. 아, 밴드 하나 더 들어가 있어? <laughs> 미치겠네. 따다닥 빡! 와, 뒤지기 세다. 빡! 어우, 그냥. 그리고 다리 삼촌 이제 버릴 때 됐는데? 인정? 오우야. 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요렇게. 시너지 보소, 시너지 보소! <laughs> 어, 에코도 있네? 아, 곡궁 넣어놓자. 어, 맞네, 맞네. 와, 나 진짜 센데, 너, 너희 감당되냐, 이거? 하멜 같은 걸로 안 돼, 임마! 따다닥 빡! 따다닥 빡! 어? 타임. 어? 뭔데, 이거? 원숭이 슛! 어? 이거 안 다는데, 이거 뭔데? 투명화가 조금, 하, 괜찮아, 괜찮아. 어? 일성은 뭐지? 이성 준다고 했지 않나? 아, 십 스택에서 나온 거라서. 정복자? 필요 없고. 잠깐. 버릴 가족 있나? 벤더! <laughs> 벤포지 버려? 벤포지 버려! 벤포지 버려! 버리고. 벤포지 미안해. 어쩔 수가 없어.
미안해요, 멤버지. 일단 요래하고 이성장만 좀 하자.
내가 와서 놀랐나요?
오고물 이거 어떡하지? 아, 지금 럼블이 빠져야 되는 게 맞지? 빵! 바이야. 바이야 해야 돼. 너 해야 돼. 그렇지. 해내야 돼. 너 해내야 돼. 오고물 오투사 많이 불편하긴 해. 지금 럼블 쳐내고 투사 하나 찾으면 되거든요. 아, 얜, 얘는 어떻게 쓰지? 뭐 켜지긴 하는데. 써보자. 키따 키따. 육투 오가족 사매복 사고물. 미친 시너지 그냥. <laughs> 가자. 땡기고 찍어. 새아빠. <laughs> 새아빠 한번 보여줘. 야, 시너지 지리인데? 그리고 드문 삼촌 이거 갈아야 돼 이거. 어, 자재기로 뽑아야 돼. 그렇지. 새아빠 지려용. 뽑고 일단 그 이성 찍히는 애 위주로 하자.
좀 죽어주셔야겠어.
키따 키따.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딱 요건 하나 더 하자. 요대로 가자. 요대로. 진키 이모까지. 뻥! 와, 스킬 쓰는 속도 봐라. 밑였다 밑였다. 너무 시다 그냥. 어, 너무 신데 이거 피관리 안 되는데 애들? 오쿠 삼성 못 찍겠다 이거. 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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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들고 있나? 너무 안 나오는데? 피가 근데 너무 많긴 해서 이거 아 져줄만 하긴 한데. 잠깐만 좀만 약호 좀만 약호.
악당들아 덤벼라.
아, 아, 좀만 약호. 아, 이것도 쓰지 말자. 지대로 피관리다 이거. 여기서 진키. 아, 아, 진짜 나 어떡하냐 이거. 맨날 실패하던데 나 다 팔고 하면. 오, 야, 씨. 아, 돈 제발. 어,
좀 죽어주셔야겠어.
어차피 안 죽거든. 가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제발, 제발, 제발. 또 잡아놓은 거 아니지? 친구야, 제발. 말이 되나?
기물락이야? 아, 먹었어? 형. 형, 나 영원인데. 제발, 운 테스트 한 번만. 제발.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진짜 한 번, 그런, 아, 안 빠, 아, 진, 진짜. 형, 형, 형.
각오해.
봐봐, 내가 안전빵 하자 했잖아. 저 친구는 그래도 양반이야. 저렇게 대놓고 견제한 거. 진짜 악질놈들은 그냥 <laughs> 상점에 잠가 놓는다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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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